박준형 불우한 가정사. 박준형의 아내 박준형과 한번 헤어졌었다. 박준형 김지혜 부부는 뭘로 돈을 많이 벌은 건가요? 한국에서 제일 못생긴 남자의 대명사였던 개그맨의 결혼 근황. 박준형은 1973년생으로 48세이며 김지혜는 1979년생으로 42세로 두 사람의 나이차는 6살입니다. 박준형은 1997년 KBS 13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하였고 김지혜는 그 다음 기수인 1999년 14기로 데뷔하였습니다. 박준형은 무려 8번 낙방 후 9번째로 힘들게 개그맨이 되어서 얼굴 때문에 한 번에 합격하거나 스카우트된 정종철과 오지헌 때문에 한때 자괴감에 빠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박준형은 1996년 KBS 공채 13기에 합격해 1997년 데뷔했는데요. 그는 과거 정통 코미디 프로그램인 개그 콘서트 개콘가 낳은 최고의 스타이자 프로그램의 최전성기를 이끈 장본인입니다. 김지혜는 1999년 KBS 공채 14기 개그우먼으로 데뷔했는데요. 데뷔 당시 현재 남편인 박준형과는 공채 1년 선후배 사이였지만 두 사람은 함께 개그 코너를 하지도 않았고 친분도 없었기에 마주칠 일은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또 초창기 박준형은 주로 리포터로 활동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 어느 날 박준형은 방송국 복도에서 우연히 김지혜를 보게 됐고 그녀에게 단숨에 반했다고 합니다. 이에 한 인터뷰에서 그는 당시를 회상한 바 있는데요. 이때 박준형은 방송국 복도에서 우연히 처음 만났는데 지혜씨 뒤에서 환하게 빛이 나더라고요. 청순하고 풋풋한 모습이 심은하 씨보다 더 예뻐 보였죠 라고 언급했죠. 이후 박준형은 혼자 남몰래 그녀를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접점이 없었던 두 사람은 몇 년 후 KBS 개그 콘서트에 함께 출연하면서 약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2003년 어느 날 김지혜가 아이디어 회의 도중 요즘 고민이 많다라면서 박준형에게 상담을 요청했는데요. 이때 박준형이 그럼 오늘 밤에 전화를 달라라고 말하면서 두 사람은 처음으로 많은 대화를 하게 됐고 이때 그는 과거 그녀에게 첫눈에 반했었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에 한 인터뷰에서 박준형은 김지혜에게 인생 상담을 해주는 척하면서 작업에 들어갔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낸 바 있는데요. 실제 당시 박준형은 김지혜에게 하루도 빠짐없이 전화와 문자 메시지를 보내며 적극적으로 구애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김지혜는 박준형을 그저 개그맨 선배로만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개그 콘서트에 함께 출연하면서 차츰 그에게 인간적인 호감을 느끼게 됐고 박준형의 계속되는 구애에 점점 이성으로서의 감정도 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침내 연인이 된 두 사람은 당시 개그계 대표 공식 커플로 등극했는데요. 이후 이들은 2년여간의 열애를 이어가다 2006년 결혼에 골인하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 두 사람의 결혼에는 동료 개그맨들의 협조도 한몫 단단히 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박준형과 평소 절친한 개그맨 정종철은 자주 자신의 여자친구와 함께 더블 데이트를 주선하며 두 사람에게 사랑의 전도사 역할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박준형은 마치 자신의 이야기 같은 자이언티의 양화대교를 듣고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며 눈물을 펑펑 쏟았었다며 어린 시절 불우했던 가정사에 대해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름이면 물이 들어차고 겨울이면 한기가 엄습했던 연립주택 지하 창고집으로 자기 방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 형편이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택시 운전을 하시던 아버지가 일을 마치고 돌아올 때면 자신이 좋아하던 과자를 꼭 사오시는 등 화목한 가정 안에서 행복하게 자랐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병에 걸리면서 집안 형편은 급격히 나빠졌고 박준형도 생활비를 보태고자 각종 아르바이트를 했어야 했고 아버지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공채 데뷔 후에도 코미디 프로보다는 주로 리포터로 활동을 더 많이 했습니다. 일주일에 8에서 10개의 스케줄이 잡힐 만큼 바쁘게 활동하며 치열하게 열심히 살았지만 아버지가 개그맨으로 성공하기 전에 돌아가신 게 마음이 가장 아팠다고 합니다. 박준형은 연예계에서 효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신이 잘되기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의 안타까움을 더해 어머니께 더 잘하게 되었다는 박준형은 15년간 아버지 병수발을 하느라 고생하신 어머니께 해외여행을 많이 보내드렸고 어머니의 차도 업그레이드 해드리며 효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준형의 이런 어머니 사랑 때문에 김지혜와는 이혼을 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시어머님을 8년간 모시고 살았는데 김지혜가 분가를 요구하게 되었고 이에 박준형이 어머니와 살겠다고 해서 너와 결혼한 것이라는 이야기에 김지혜는 사랑하지도 않는데 어머님을 모실 여자가 필요해 나와 결혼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김지혜는 이때 스트레스가 심해져 성형 중독, 쇼핑 중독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다행히 그런 위기를 잘 넘겼기에 사랑하는 두 딸과 현재까지 잘 살고 있는 모습을 1호가 될 순 없어를 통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박준형이 전성기인 시절 김지혜와 결혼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누가 봐도 박준형의 수입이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았으나 현재는 역전되어 홈쇼핑계의 유재석이라 불릴 만큼 잘 나가는 김지혜가 훨씬 많이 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박준형과 김지혜 부부가 사는 초호화 아파트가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대리석 현관의 마당을 연상케 하는 거실, 침대 두 개를 넣어도 공간이 남을 만큼 큰 침실과 화장실이 무려 4개나 존재하는 90평의 아파트로 반포역과 사평역 모두에 인접한 초역세권에 자리 잡은 반포 자이로 45억의 매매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